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멤버 산나. 아, 뚜루 뿌니 뿌니. 그치. 뿌니씨. 아유, 거기 있어요. 꼬였어요. 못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풀어줄게. 어? 물 주고 풀어줄게. 어, 꼬였지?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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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거 왜 넘어갔어 또? 어, 잠깐만요. 이쁜이, 너 나오기 전에 물 먼저 먹어. 너 내가 볼 때 물도 못 먹은 것 같다 너. 어? 꼬여가지고. 야, 단단히 꼬였다 너 진짜. 아, 나 미치겠다. 그리고 너 이쁜아, 밥그릇을 왜 자꾸 저 안으로 들고 들어가는 거야 너? 밥 어떻게 먹으려고? 이놈 새끼. 아유, 애타게 나를 찾았구나. 어? 기다리세요 이제. <laughs> 이쁜씨 꼬여가지고 고생했어요. 아이고, 어디다가 디려. 아니, 어디다가 디밀어 엉덩이를. 일로와. <laughs> 기다리고 있어. 밥 갖다 줄게 너. 아유, 시컴댕이 다 했다 야 너. 어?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밥그릇이 없어서는 어떻게 하냐? 응? 기다려요. 이쁜씨, 밥그릇이 없으니까 여기다 먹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이구. 자, 뽀뽀해줬어요 또. 아, 배고팠어. 오빠 오늘 늦게 왔지? 응? 먹어, 먹어. 이쁜아, 먹고 오빠가 그 부족하면 조금 더 갖다 줄게. 응? 먹고 있을 수 있어요? 오빠 가면 또 안 먹는 거 아니에요? 응? 배고팠어요? <laughs> 아유, <laughs> 평소에는 뽀뽀를 그렇게 많이 해주더니 배고팠어요. 아유. 어디 가볼까? 이쁜아, 오빠 간다 이제. 어, 배고팠어. 배고팠어, 배고팠어. 그냥 먹네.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쁜아, 오늘은 좀 안 덥다 날씨가, 그지? 한국에. 이쁜아, 너 한국 가봤냐? 응? 야, 오빠도 한국 가본 지 오래됐다. 한국에 꼭 가을 같다, 가을 날씨. 응. 아, 시원하다. 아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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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크. 어? 야, 오빠를 발견했어요. 응. 오빠한테 올라고. 몸이 아픈데. 봐봐, 눈 떠봐봐, 눈 떠봐봐. 눈 떠보세요. 아, 눈, 눈이 좋아졌네. 응? 좋아졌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꼬꼬라진다, 너. 너, 어? 뭐 먹었어? 배가 뻥뻥한데? 어? 아, 자, 일주일이다. 일주일 만에 너 다 나야 돼. 지금 사 일째 아니냐? 사 일째야? 며칠째야? 어? <laughs> 모르겠다, 이제 날짜가 가는지도. 일로 와, 밥 먹으러 가게. 빨리 오세요. 자, 제가 이렇게 가면 또 따라오죠? 어? 안 봐도 그래. 안 봐도 따라와. 어휴, <laughs> 벌써 왔어. 빨리 오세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야, 너 엄청 친한 척한다. 어? 내가 너를 구해줄 구세주인 걸 아는 거지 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야, 그렇게 도망다니더니 나한테. 응? 자, 으차. 자, 저희 동물 농장 차에서 강아지 또 전용 사료 줘야죠. 잠깐만요. 자, 우리, 우리 냥이 밥그릇은 여기입니다. 어? 여기다 줘야 잘 먹어. 알았어, 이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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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어, 너, 너무 많이 줬는데? 야, 모르겠다, 야. 어? 얘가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밥을. 오, 오! 찾는다. 어, 어디 있는지 몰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찾아. 안 돼, 안 돼, 일로 와. 일로 오세요. 빨리 먹고 놔줘야죠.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잖아. 아유, 넌 밥도 못 찾고. 이거 빨리 먹어봐요. 여기 있네요. 알았어, 이제 고, <laughs> 고만 비비고 먹어야지 살지. 응? 먹고 비벼, 먹고. 알았어, 알았어. 먹고 비벼요. <laughs> 일로, 일로 와. 너 먹고 비벼, 먹고. 응? 그래. <laughs> 너 안 되겠다. 어, 내 카메라 끄고 너 강제로 좀 먹여야 될 것 같아. 아, 이제 좀 먹습니다, 이제. 응? 한참 또 부비부비 지금 한 십 분 했네, 십 분 했어.
응? 냥이야, 너 이거 다 먹어야 돼. 어휴. 처음에는 이렇게 뺏어 먹으러 왔어요, 얘네가. 근데 야, 안 돼. 응? 가. 이따 줄게. 너 따로 줄게. 너 오빠가, 넌 잠깐만 남자 아니냐? 엉아가 너 엊그제도 따로 줬잖아. <laughs> 따로. 안 돼. 끝나고 줄게. 끝나고 기다려. 응. 어, 알았어. 기다리고 있어. 응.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앉아있어, 앉아있어. 어, 이렇게. 응. 거기 있어. 기다려. <laughs> 어제도 주고. 처음엔 뺏어 먹으러 와가지고 가라고 막 그랬는데 얘도 피, 잠깐만, 너 피부병 있는 거 보니까 네 자식 아니냐? 새끼? 응? 아니에요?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고, 다 먹어야 된다. <laughs> 얘도, 야, 너도 또 비비면 어떻게 해. <laughs> 미치겠다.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기다려주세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되겠다. 얘를 또 따로 줘야 되겠네. 응? <laughs> 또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딱 누워있어. 너 움직이지 말고. 어? 기다려. 어? 아, 따로 줘야 되겠다. 아, 그래도 얘가 이제 며칠 상간에 이렇게 내가 요 조그만 새끼 고양이를 위해서 주는, 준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안 뺏어 먹어. 근데 지금도 뺏어 먹으려고 뺏어 먹으려고 하는 척만 하고 안 뺏어 먹고 자기 거 주니까 자기 거 엄청 잘 먹네. 그랬더니 이제 동물 농장 됐죠? 응? 고양이 농장? <laughs> 그리고 저기는 알았어, 뿌니씨 기다리세요. 어. 넌 아까 다 먹었잖아. 기다려. <laughs> 야, 너도 맨날 도망만 다니다가, 아이고 이놈, 일로 와, 일로 와, 비켜. 그럼 여기다 먹어 너. 응. 그거 먹어. 아이고, 주인공은 애기야, 애기 고양이. 그치? 아프잖아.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아이고.
자, 오늘도 이렇게 밥 먹이는데 성공을 했죠. 성공을 했고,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줄 수 있으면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번, 두 번 주면 잘 안 먹더라고. 한 번에 많이 먹어서 그런지. 그래도 조금, 조금 이따 한 번 더 줘봐야 되겠네. 음, 그 사이에 또 늘었습니다. 네 마리네 이제. 아, 끝내준다. 다 먹었니 넌?
<laughs> 너 젖 먹으려고 걸로 갔어요? <laughs> 아이고, 젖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젖 먹을 때 지났지? 물 먹어, 물. 응? 냥아. 자, 이쁜이 언니 물 먹는 거 봐. 엄청 먹잖아. 지금 다섯 봉지째야, 이거. 응? 그치, 이쁜씨? 다섯 봉지 먹었죠? 응? 물 먹어, 일로와. 너도. 일로와, 빨리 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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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물 먹어야 돼. 응? 그래, 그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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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일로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물 먹어야 돼요, 진짜. 응? 고양이, 개, 사람 다 먹어야 돼, 물. 진짜 잘 먹어야 돼. 빨리 먹어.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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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퍽퍽 먹어, 그래, 그래. 아, 그 귀여워. 아, 귀엽다, 야. 어? 옳지, 옳지, 옳지. 너 물 안 먹어서 그래, 피부병 임마. 이거 봐. 아, 이 새끼. 응? 어. 아유, 깔끔 떨어요? 물 다 먹었어? 알았어. 부비부비 끝났어, 이제. 응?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물을 먹어서, 밥은 그나마 얘가 잘 먹는데 물을 잘 안 먹더라고. 그리고 까먹나봐. 엄한 데 가가지고 흙탕물이나 먹고 와. 물 줘도 안 먹고 있다가. 아, 이 새끼. 눈 떠봐요, 눈. 눈 보여주세요. 옳지, 옳지, 옳지. 응? 냐옹이 해주세요, 냐옹. 응? 냐옹이 해주세요, 냐옹. <laughs> 안 해요. 자, 물 좀 더 먹고 있어. 응? 오빠는 또 일 보고 올게.